산문 9강의 수궁가입니다. 자, 우리 수궁가는 자, 판소리 사설로 분류가 되고요. 자, 판소리 사설이라고 하는 친구는 판소리를 위한 일종의 대본이기 때문에 자, 크게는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자, 어떤 특정한 악률이 진행되는 부분과 자, 그리고 안일이라고 하는 구절로 구분이 돼요. 자, 우리 본문 잠깐 보면 본문에 이제 안일이가 있고 진양, 뭐 중중몰이, 휘몰이, 자, 요런 애들이 있지. 맞아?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악률은 말 그대로 자, 노래, 이제 이게 일종의 뮤지컬이잖아. 자, 그러니까 노래 뭐 내지 이제 춤이 있다면 춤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는 내용이라면 자, 이 안일이는 노래를 멈추고 자, 악기의 이제 선율을 멈추고 자, 어떤 서사를 자, 진행시키는 역할을 하는 부분을 안일이라 그래요. 그래서 서사의 진행도를 보고 싶으면 안일이 부분을 집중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 자, 그러면 자, 이게 판소리 사설이니까 자, 일종의 판소리고 자, 수궁가라고 하는 친구도 자, 이것들의 자, 발전 자, 또는 전승이라고 하죠. 자, 전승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자, 조금 살펴볼 필요는 있다. 자, 우리가 이걸 언제 한번 했었냐면 춘향전 같은 거 할 때 많이 했다고. 자, 근원설화, 판소리, 판소리계 소설, 신소설 요런 흐름 아시죠? 그죠? 자, 요게 수궁가에도 심청전에도 존재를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요거는 이제 우리 프린트를 참고를 좀 해주셔도 되는데 오늘 나눠드린 프린트 1쪽을 보면 거기 특징에 형성 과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근원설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아직은 기록이 안 됐던 근원이 되는 이야기인데, 자, 여기서는 대표적으로 자, 구토지설이라고 하는 게 있죠. 자, 구토지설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자, 요게 또 토끼전의 전신이 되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구라고 하는 말이 거북이, 자, 토라고 하는 게 토끼겠죠. 그죠? 그래서 요게 자라로 바뀌기는 하지만, 자, 어쨌든 거북이와 토끼 이야기가 근원설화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두 번째는 자, 판소리 사설인 자, 오늘 하는 자, 수궁가가 있고요. 자, 이 수궁가가 자, 판소리 사설, 판소리라고 쓸게요. 자, 다음 우리 세 번째 과정으로 가면 자, 요 수궁가가 제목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자, 판소리계 소설로서는 자, 판소리계 소설은 자, 우리 알고 있는 제목 두 개인데 자, 너네 채워줄 수 있을걸? 자, 첫 번째 제목은 뭘까?
토끼
토끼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요걸 우리 뭐라고도 부르지?
별주부전.
별주부전이라고도 하지, 맞아? 자, 그러면은 별주부전이랑 자, 토끼전이라고 하는 이렇게 양분화되는 제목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가 홍길동전, 박씨전처럼 일반적으로 전의 형식은 자, 그 앞에 나오는 친구들이 중심 인물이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토끼전은 토끼에 중점을 맞추면 돼. 자, 그리고 별주부전은 이제 별주부라고 하는 자라에 중점을 맞추면 된다고. 자, 그래서 그런지 자, 이 근원설화를 포함한 모든 이제 요 수궁가 관련된 작품들은 주제가 여러 개입니다. 자, 프린트의 주제 파트를 봐도 자, 자라의 충성심과 토끼 기지. 자, 그리고 지배층의 무능과 인간의 헛된 욕심. 그리고 세 번째는 맹목적인 충성심에 대한 풍자가 나오죠. 자, 그래서 자, 예를 들어 이제 맹목적인 충성심에 대한 풍자는 자, 별주부를 위주로 자, 삼은 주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다음 우리 네 번째. 자, 우리 신소설이라고 자, 개화기에 적힌 자, 요런 소설들이 있는데 자, 요때는 자, 제목이 자, 토의 자, 간이라고 하는 제목이라고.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전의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자, 내용은 다 대동소이하겠지만 자, 이번에는 자, 토끼의 간이 어떻게 이제 의미를 가지는지 요런 데 집중을 해볼 수도 있는 소설이라고. 자, 어쨌든 오늘 수궁가인 이 용궁 노래는 판소리 사설로서 자, 여러 가지 자, 악률과 안일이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본문 오늘 보셔도 돼요. 자, 안일이로 시작을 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인물들 중에 자, 조금 더 추가되고 개작되는 인물들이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우리 별주부의 동그라미 쳐보자. 자, 이 별주부가 자, 뭘 들고 있냐면 자, 화상을 들고 있는데 자, 이 화상이 누군가의 얼굴을 그린 그림이라고. 자, 지금 요 장면이 뭐냐면 용왕이 병에 들어가지고 이제 토끼의 간이 좋다고 하니까 토끼를 구해와라 라고 하는 그 장면. 자, 근데 토끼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죠, 이 별주부는. 자, 그래서 그 화상을 가지고 자, 무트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화상은 말 그대로 종이잖아, 그지? 자, 종이기 때문에 이 무트로 가져갈 때까지는 그 이제 물길을 가야 돼. 바닷속을 지나와야 되니까 당연히 젖어 없어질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뭐라고 해? 자, 화상을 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어디다 넣지? 자, 어디다가 넣어야 물 한 점 안 묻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자, 자라의 특징 뭐야? 목을 길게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거. 자, 그래서 목을 길게 빼가지고, 자, 길게 빼가지고 목덜미에다가 턱 화상을 넣고 보는 이런 거야. 자, 목덜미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넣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응? 이렇게 종이를 껴가지고 자, 이만하면 수로만리를 무사히 다녀와도 물 한 점 묻을 길이 없겠구나. 자, 그리고 용왕께 하직을 합니다. 자, 용왕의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하직을 하고 이제 저희 집으로 돌아오니 자, 여기 우리 새로운 사람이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왕, 그리고 별주부, 그리고 토끼 정도만 알고 있는데 자, 여기서는 자, 이 별주부의 모친까지 나와요.
자, 별주부의 모친이 왜 나올까? 자, 지금 상황은 자, 이 용왕이 간을 요청을 해가지고 자, 이 별주부가 예, 알겠습니다 라고 자, 그 명을 받들어서 육지로 가려는 상황인데, 자, 별주부의 모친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이 이제 자라는 당연히 물속에 살아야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물속에 살아야 되는 자라가 갑자기 육지로 간다라고 하니까 걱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별주부 모친이 세상 간다는 말을 듣고 자기 밑줄 만류를 해보는데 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별주부 모친은 자, 이 별주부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자, 그 과정에 대한 정서를 표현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악률이라고 하는 친구는 노랫말의 스피드, 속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 자, 그 중에 지금 나오는 진양 있지. 자, 또는 진양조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것이 가장 느린 악조예요. 자, 그래서 이 진양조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가장 빠른 것이 자, 휘모리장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오늘 이 작중에 둘 다 등장을 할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 이 진양조라고 하는 친구는 느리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적합하냐면, 자, 어떠한 자, 서정성을 드러내는 상황에서 쓰기 딱 좋아. 자, 그러면 요 장면이 지금 진양으로 이제 전개가 된다는 건, 자, 별주부 모친이 자, 별주부를 만류하는 그 상황에서 느끼는 정서 표현에 특화가 된 거지. 자, 그래서 느린 악조로 자, 여봐라 주부야 여봐라 주부야 네가 세상을 간다니 무엇하러 가려 하느냐. 3대 독자 니 아니냐. 장탄식 병이 든 네 알뜰이 구안하며 네 몸이 죽어져서 오이연의 밥이 된들 뉘라 손뼉을 두다리며 휘어 날려줄 네가 뉘 있더란 말이냐. 가지마라 주부야 밑줄. 자, 가지 말라면 가지 마라. 세상이라는 데는 수중인간이 얼른 하면 잡기로만 위주한다. 자, 옛날에 너희 부친도 세상 구경을 가더니 속절없이 죽었대. 그러니까 너네 아빠도 세상 구경 갔다가 죽었는데 너 가서 그거 뭐 하려고 그러냐. 자, 그래서 못 가느니라 못 가느니라 나를 죽여 이 자리에다 묻고 가면 네가 세상을 가지만은 살려두고 못 가느니라 주부야 위방불에 가지를 마라 라고 계속 만류를 하는 장면이 자, 진양조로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안일이로 넘어왔죠. 자, 나라의 환후가 개없어. 자, 양을 구하러 가는데 여기 환후가 개없어라고 하는 말은 자, 나라에 걱정 근심이 생겼대. 왜? 자, 용왕의 병이 거든. 자, 왕이 병에 걸렸다라고 하니까 나는 어떤 마음으로 간 거야? 약을 구하러 간 거는 자, 별주부의 일종의 충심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충심 때문에 자, 나라를 위해서 세상 구경을 가는, 세상 구경이 아니라 약을 구하러 가는 겁니다. 자, 근데 무슨 풍파가 있겠습니까? 이런 좋은 의도로 가는데. 자, 그래서 내 자식 충심이 그러한 줄은 내 이미 알았지만은 네가 세상을 간다 하기로 네 지기를 보기 위하여 만류를 하였구나. 자, 네가 충심이 그러할진대 그 여기 밑줄. 자, 네 충심이 그러할진대 수로 만리를 무사히 다녀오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만류를 했는데 자, 결국 이 별주부의 충심을 확인하고는 자, 허락을 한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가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별주부 모친께 하직하고 침실로 들어와 부인의 손길을 잡고 라고 하는 말을 보니까, 자, 우리가 모르는, 자, 별주부의 이제 부인도 있단 말이야. 자, 부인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가기를 바라지 않을 거야. 자, 당상의 백발 모친 기체 평안하시는 부인에게 매었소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별주부가 자기 엄마랑 지금 잠깐 떨어져야 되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자, 부인아, 내가 가면 자, 별주부 모친 우리 엄마 좀 봉양을 해라, 요런 말이라고. 자, 그래서 아직까지 자, 뭐 유교적인 자, 효 정신에 대한 강요가 남아있죠. 자, 요런 이제 사상적 가치관도 남아있는 거 표시를 좀 하시고, 자, 그래서 별주부 마누라가 울며불며 나오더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중중몰이라고 나오는데, 자, 이 장면도 자, 휘몰이보다는 훨씬, 아니, 진양조만큼이나 조금 느린 장단이라고 보시면 돼. 자, 여보나리 여보나리 세상 간단 말이 웬 말이요. 자, 위수 파광 깊은 물에 양주마주, 자, 양주마주 떠 맛 좋은 흥미 보던 일을 이제는 다 버리고 말리 청산 가신다니 이제 가면 언제 와요. 자, 가기는 가되 못 잊고 가는 것이 있네. 자, 무엇을 그다지 못 잊어요. 자, 군신유의의 동그라미 치시고, 자, 군신유의는 이제 별주부가 가진 가치관이죠. 자, 군신유, 자, 의. 자, 임금과 신하 사이의 도리를 말하고요. 자, 그리고 충성 조정사직을 못 잊어요. 자, 규중의 젊은 아내 본인이죠. 자, 절행지사의 동그라미 칩니다. 자, 너가 군신유의를 못 잊는 것처럼, 자, 나도 자, 절행지사를 못 잊는다라고 하는 말인데, 자, 여기서 절행이라고 하는 말은 절개와 관련된 행동이라고. 자, 그래서 결국 자, 절행지사는 자, 절개를 말해. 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 효, 자, 그리고 군신유의, 자, 절개, 자, 전부 다 유교적인 가치관과 관련 있는 말이지. 맞아? 자, 요런 것들도 강조되던 시대라고. 자, 그리고 안일이로 갑니다. 자, 그 말은 방불허나 뒤 진털밭 남생이가 흠일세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진털밭 남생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자, 이 인물은 어떤 인물이냐면, 자, 우리 남생이라고 하는, 자, 별주부가 잘한데 남생이라고 하는 동물이 뭔지 알아? 남생이 몰라? 남생이 거북이에요, 거북이. 거북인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거북이보다 훨씬 더 작고 동글동글하게 생긴 그런 이제 거북이 일종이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말 뭐예요? 자, 그 말은 방불허나 지금 요거 별주부의 말이거든. 자, 뒤 진털밭 남생이가 흠일세. 자, 총총이 작별 후에 수정문 밖 썩 나서서 세상 연기를 살피고 나온데 가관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남생이는 자, 왜 등장을 한 거냐면 별주부가 자, 이제 이 남생이와 자, 부인을 자, 의심하는 거야. 자, 내가 갔을 때, 자, 너 거북이랑 땀배 차면 안 된다. 자, 이렇게 당부의 말씀 올리고, 자, 그 다음 세상으로 가려 합니다. 자, 그 다음 중략 뒤쪽으로 가면, 자, 안일이가, 자, 별주부가 한 곳을 바라보니 분명히 토끼가 있을 듯하여 화상을 피어들고 바라보니 분명히 토끼가 있지. 자, 저기 앉은 게 토생원 아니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이제 메인 서사가, 자, 전개될 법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여기서 토생원이 실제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작중에서는. 자, 이게 토생원이 아니라, 자, 다른 사람이 등장하거든. 자, 왜 다른 사람이 등장하냐면, 자, 하고 부른다는 것이 라고 하는데, 자, 수로말리를 아래턱으로 밀고 와서 아까 그 이제 토끼의 화상을 가지고 온다고 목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지고 왔잖아, 그지? 자, 그래가지고 계속 이러고 이제 온 거야. 자, 우리도 잘 때 이렇게 자면 어떻게 돼? 여기 죽잖아, 다음날, 그지? 자, 그런 것처럼, 자, 아래턱으로 밀고 와서 아래턱이 뻣뻣해서 토자를 어떻게 토생원인가 라고 했는데 이게 발음이 잘 안 돼서 호생원인가 라고 한 거라고. 자, 요런 이제 해학적인 부분도 있는데, 자, 그러면 결국 토생원이 아니라, 자, 발음을 달리해서, 자, 호생원을 부르게 됐는데, 자, 마침 그 자리에 누가 있었던 거야. 자, 우리 호 하면 떠오르는 동물 뭘까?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자, 그래서 이 호랑이가 이제 나타나요. 자, 그래서 저기 이제 주둥이 벌근하고 얼숭덜숭한 게 터터터 호생원 아니요? 라고 불러놓으니까 호랑이가 생활말 듣기는 처음이라 반겨 듣고 나온대. 자, 그리고 언모리가 나옵니다. 자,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붙어있죠. 자, 여기서, 자, 왕모래 좌르르르 헤치며 주홍입 떡 벌리고 자라 앞에가 우뚝 서서 흥행흥행 하는 소리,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자, 이 이제 언모리로 이제 묘사된 부분은, 자, 이 호생원의, 자, 등장과, 자, 외양을 묘사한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라가 깜짝 놀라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쳤을 때, 자, 다시 안일이. 자, 호랑이가 내려와 보니 아무것도 없고, 자, 누워버린 쇠똥 같은 거밖에 없지라고 합니다. 자, 호랑이가 이렇게 있어. 자, 호랑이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 친구가 이제 내려다 봐요. 자, 이 자라를 내려다 보는데 목을 탁 접고 있단 말이야. 자, 놀라서. 그러면은 자라가 목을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있겠지. 자, 이게 마치 뭐처럼 생겼다고. 호랑이 눈에는 방금 싼 소똥같이 생겼다고. 자, 그럼 여기 방금 싼 소똥은, 자, 별주부를 얘기하는 거지. 자, 아니 이게 날 불렀나? 이리 봐도 동글 저리 봐도 동글 오동글 납작이냐, 아무 대답이 없으니 아마 이게 하느님 똥인가 보다 라고 하는데, 자, 우리 그 민간 신앙 그런 게 있나 봐. 하느님이 싼 똥을 먹으면 무병장수한다고. 자, 우연히 소똥을 발견했잖아. 이게 하느님 똥으로 인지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 호랑이는 이걸 먹으려고 한다고. 똥인 줄 알고 먹으려고 하는 거야. 자라인 줄 알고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 근데, 자, 그러면은, 이 자라 입장에서는 무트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토끼는 보지도 못하고 잡아먹힐 위기잖아. 자, 그러니까 뭐래요? 자, 밑에 억센 발톱으로 자라복판을 꽉 짚고 먹기로 작정을 하니 자라 겨우 입뿌리만 내어 자, 우리 통성명합시다. 자, 라고 하니까 호랑이가 깜짝 놀라. 자, 이것이 날더러 통성명을 하자고. 자, 오, 나는 이 산중을 지키는 호생원일다. 너는 명색이 무엇일꼬? 라고 하니까 네, 저는 수국 전옥 주부 공신 사대손 별주부 자라라 허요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호랑이가 그 자라라는 말을 듣고 한 번 더 놀아보는데, 자, 중중몰이가 다시 나오죠. 자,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요네 평생 원하기를, 자, 여기 밑줄 왕배탕이 원이더니 라고 한대고. 자, 왕배탕이 뭔 줄 알아?
아니요.
음식이야. 자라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자라탕.
자라탕이에요, 자라탕. 다른 말로 우리 용봉탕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나도 비주얼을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되게 징그럽게 생겼대. 자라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자라가 이제 거북이처럼 생기진 않고 코 주둥이가 살짝 그 뭐라지? 이제 무슨 개미알기처럼 생겼거든. 그런데 이제 게를 이제 뚜껑을 따가지고 거기를 탕으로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게 이제 보양식으로는 정말 최고라 그래. 그래서 그 뭐지? 영화에서 한번 봤는데 그 변희봉 나오는 영화 중에 더 게임이라고 있어. 되게 옛날 영화인데 신하균 나오는 겁니다. 신하균 나오는데 거기서 그 회장님 역할로 나온 변희봉이 평소에 즐겨 먹는 게 이제 자라탕이래. 근데 그게 되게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난 별로 먹고 싶지는 않더라고. 자, 어쨌든 자, 왕배탕이 원이더니 나 처음에 소똥 먹으려 그랬는데 너가 자라야? 나 자라탕 한번 먹어보는 게 원인데, 자, 다행히 만났으니 맛 좋은 진미를 비어 먹어보자. 자, 자라가 자, 기가 막혀. 아이고 나 자라 아니요. 그럼 네가 뭐냐? 나 두꺼비요 라고 하니까 두꺼비? 나 두꺼비 먹고 싶었는데 이런다고. 자, 그래서 너를 산채로 불에 살라 술에 타먹었으면 만병회춘 명약이라 두말 말고 먹자. 으랑 하니까 자, 자라가 기가 막혀. 아이고 이 급살 맞을 것이 동의보감을 살라서 먹었는지 먹기로만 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 자, 그러고 자, 안일이가 다시 나옵니다. 자, 별주부가 이제 자, 기지를 발휘를 해. 꾀라고 하는데, 자, 이 별주부도 자, 토끼만큼이나 자, 기지가 있는 친구거든. 자, 임기응변에 강해요. 자, 그래서 한 꾀 얼른 내고 목을 길게 이번에 뺀 다음에 호랑이 앞으로 바짝 달려들어. 자, 그러니까 목 나가오 목 나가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지. 목 이렇게 길게 뺀 다음에 자, 내가 동현이한테 이제 가가지고 야, 나 목 더 빼면 발사한다. 목 나가는 거 보고 싶냐 하면서 발사한다 발사한다 이러니까, 자, 호랑이는 근처에 보이는 동물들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 그치? 목을 실제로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한 동물을 처음 봤을 거야. 자, 그러니까 놀라. 응? 자, 그래서 그만 나오시오. 그만 나와. 이렇듯 나오다가는 하루 1,500발 나오겠소. 자, 어찌 그리 목이 들락날락 뒤움치기를 잘하시오. 자, 내 목 내력을 말할 테니 들어봐라 라고 하면서 가장 빠른 장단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휘모리 같은 장단은 어떤 장면에 많이 쓰냐면, 자, 굉장히 자, 긴박한 장면 있죠. 자, 지금처럼 잡혀먹기 딱 직전. 자, 거기서 자, 우리 수국 퇴락하여 천역한 기와집을 내 솜씨로 올리려다 목으로 털꺽 떨어져 이 모양이 되었으니. 이제 무슨 말이야? 자, 천역한 기와니까 내가 이제 건축을 목으로 하고 있었는데, 자, 무거운 거 들다가 턱 하고 떨어져 가지고 제 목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근데 명의더러 물으니까 이 목에는 뭐가 딱 약이다. 호랑이 쓸개가 좋다 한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도리랑 귀신 잡아타고 호랑이 사냥 나왔으니, 자, 네가 일찍 호랑이냐 쓸개 한 번 못 주겠나. 도리랑 귀신게 비수검 드는 칼로 이 호랑이 배 갈라라. 앞으로 바짝 끼어들어 도리랑 도리랑. 자, 상상을 해봐. 아까 목 길게 뺀 다음에 야, 내 목 발사한다 이러면서 내 목은 이렇게 됐는데 야, 이 목에는 호랑이 쓸개가 좋단다. 야, 가져와 하면서 이제 막 다다다다 달려오는 거지. 거의 공포 영화죠, 호랑이한테는. 자, 그래서 자, 안일이가 이제 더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냥 다가만 가는 게 아니라, 자, 다가가서 이제 호랑이 다리를 콱 한번 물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호랑이가 어찌나 아팠던지 거기서 의주 압록강까지를 당도했겠다. 자, 그래서 제 혼자 장담하는 말이 이크, 그놈 참 용맹 무서운 놈이로다. 내나 되니까 여기까지 살아왔지. 다른 놈 같았으면 영락없이 꼭 죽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대. 자, 그때 별주부는 호랑이를 쫓은 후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자, 호랑이라는 것은 산중의 영물이라 내 눈에 와서 보일진대 내 정성을 보기 위하여 보이는 모양이로구나. 자, 라고 목욕제게 정의하고 다시 산신제를 한번 지내보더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잘 봐. 우리가 별주부전의 전반적인 큰 내용은 알죠? 자, 그러면 그 큰 내용에서 사실 호랑이가 필요해? 굳이 필요 없거든. 자, 호랑이가 필요 없는데, 자, 요거는 서사적인 개연성을 어떻게 부여를 하냐면, 자, 호생원이 이제 달아났을 거예요. 달아났는데, 자, 그 다음에 별주부가, 자, 맨 마지막에, 자, 산신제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여기 동그라미 쳐볼래? 자, 산신제. 자, 그래서 산신제 한번 지내보더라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산신이 뭔 줄 알아? 산신령이거든? 근데 옛날부터 산신령은 사람이 아니라 호랑이로 여겨졌다고. 자, 그러면 산신제는, 자, 이 산신인 호랑이에게 지내는 제사를 지내는데, 자, 무언가를 비는 게 목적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종의, 자, 앞으로의, 자, 일을 빈다라고 하는 거야. 자, 내가 호랑이를 이렇게 우연히 만났는데, 자, 호랑이 만난 김에, 자, 산신제를 잘 지내서 내가 앞으로, 자, 토끼를 만나서 간을 무사히 가져와서 용궁으로 돌아가기를 빕니다 라고 하는 게, 자, 산신제의 의미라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산신제의 의미까지 이렇게 보시고, 자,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빌미겠죠? 자, 그래서 우리